여러분, 스마트폰, 스마트 스피커, 이어버드 매일 쓰시죠? 근데 얘네들이 우리말을 듣긴 듣는데 진짜로 우리를 이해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요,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혁명이 일어나고 있어요. 바로 우리 기기들이 진짜 감각을 가지고 생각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한번 솔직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린 아직도 Hi 빅스비, 시리야 하고 불러야 되잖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시켜야 하고요. 기기들은 내가 누군지, 지금 뭘 하는지 전혀 몰라요. 이게 진짜 스마트한 걸까요? 아니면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수동적인 도구일 뿐일까요? 우리가 기계랑 소통하는 방식 생각해보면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 그쵸? 처음엔 구멍 뚫린 종이 테이프로 시작해서 마우스, 터치스크린, 그리고 이젠 목소리로 명령까지 내리잖아요. 점점 더 자연스러워지긴 했는데 사실 이 단순한 음성 명령이라는 벽에 딱 부딪힌 느낌이에요. 이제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가 된 거죠. 네, 맞아요. 바로 그 다음 단계가 직관적 감지라는 겁니다. 이건 그냥 명령을 더 잘 알아듣는 수준이 아니에요. 아예 명령 자체가 필요 없는 그런 세상을 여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기기가 알아서 상황을 파악하고 우리가 뭘 원하는지 미리 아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직관적 감지가 뭐냐? 쉽게 말해서 기기가 더 이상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변한다는 뜻이에요. 주변 상황이 어떤지, 우리가 뭘 필요로 하는지 예측하고 심지어 우리가 누군지까지 알아차리는 거죠. 와, 진짜 눈치 빠른 친구 하나 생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혁신을 이끄는 게 바로 인피니언의 센시브라는 센서 기술인데요. 이 기술들이 꼭 사람의 감각처럼 작동해요. 스마트 귀는 진짜 작은 소리까지 다 듣고요. 스마트 눈은 세상을 쓰리디로 보고 스마트 촉각은 미세한 압력이나 진동을 느끼는 식이죠. 심지어 스마트 코로 공기질까지 맡는다니까 정말 다양하죠. 오늘은 이 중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우리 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귀와 촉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여러 감각들 중에서 현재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건 바로 듣는 능력, 즉 청각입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이 마이크 기술이 이 조용한 혁명의 맨 앞에 서 있다는 거죠. 이 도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감이 오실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인피니언이 전 세계 마이크 시장의 거의 절반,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기술이 그냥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이미 우리 주변에 엄청나게 널리 퍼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수요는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약 육십오억 개였던 마이크 출하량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려 백억 개를 넘어설 걸로 보인대요. 이어버드, 노트북, 우리 생활 속 거의 모든 기기들이 더 좋은 귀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바로 AI 시대가 더 정확하고 풍부한 데이터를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그럼 더 좋은 귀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그 차이는 바로 에스엔알, 즉 신호 대 잡음비라는 걸로 알 수 있어요. 보통 노트북 마이크가 한 육십오 데시벨 정도 되거든요. 근데 최신 스튜디오급 마이크는 칠십에서 칠십일 데시벨까지 나와요. 어, 뭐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다고요? 이 작은 숫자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를 만듭니다. 실제로 삼성 북쓰리 프로나 아이폰 십육 프로 같은 최신 플래그십 기기들에는 이미 이런 스튜디오급 마이크가 들어가고 있어요. 이 고성능 마이크 덕분에 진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상회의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누가 무슨 말 했는지 회의록을 쫙 정리해주고요. 에어팟 끼고 있으면 외국 뉴스 방송에 실시간으로 통역이 돼요. 스마트폰으로 찍었는데 무슨 영화 스튜디오에서 녹음한 것 같은 소리가 나고 시끄러운 카페에서도 주변 소음이 싹 사라지는 노이즈 cancelling을 경험할 수 있죠. 이게 바로 더 좋은 귀가 만들어낸 AI 시대의 현실입니다. 자, 이렇게 선명하게 듣는 능력이 에이아이를 똑똑하게 만들었다면 이제부터 이야기할 촉각은 기계한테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열쇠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촉각은 그냥 터치스크린 누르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고 느낄 수도 없는 아주 미세한 진동이나 공기 압력의 변화를 감지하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감각입니다. 자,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만약에 허리케인 한가운데서 전화를 한다면 내 목소리를 상대방한테 깨끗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일반 마이크로는 뭐 어림도 없겠죠. 해답은 바로 골전도 감지 기술에 있습니다. 기존 마이크는 공기를 타고 오는 소리를 잡잖아요. 그러니까 내 목소리랑 주변 소음이 다 섞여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진동 센서는 달라요. 우리 성대에서 시작해서 두개골을 타고 울리는 진동 그 자체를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주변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완벽하게 차단하고 오직 내 목소리만 깨끗하게 전달하는 거죠.
근데 이 기술이 단순히 통화 품질만 좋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응용하면 아파트 층간소음을 감지해서 없애는 기술로 발전할 수도 있고요. 공장에서는 기계의 미세한 진동 변화를 보고 어, 이거 고장나기 직전인데? 하고 미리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흥미로운 분야는 바로 로봇의 촉각이에요.
자, 로봇 손가락에 이 진동 센서를 달았다고 상상해 보세요. 로봇이 물체 표면을 쓱 하고 스치면 재질마다 고유의 진동 주파수가 생기거든요. 그럼 에이아이가 이 미세한 진동 패턴 차이를 분석해서 아, 이건 나무 질감이네. 이건 플라스틱이야 하고 알아채는 거예요. 말 그대로 로봇이 세상을 만져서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진동이 물체의 표면을 느끼게 해줬다면 스마트 촉각의 또 다른 한 축은 우리를 둘러싼 이 보이지 않는 공기, 바로 기압을 감지하는 능력입니다. 우리 휴대폰 안에 들어있는 기압 센서, 이게 얼마나 정밀하냐면요. 단 오 센티미터 높이 변화까지 감지할 수 있대요. 덕분에 내비게이션이 우리가 고가도로 위에 있는지 아니면 그 아랫길을 달리는지 정확하게 아는 거죠. 미국 같은 곳에서는 구일일 신고가 오면 이 기술로 신고자가 건물 몇 층에 있는지까지 파악하는 게 의무화되어 있을 정도예요. 드론이 안정적으로 날고 진공청소기가 먼지통이 찼다고 알려주는 것까지 이 기압 센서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귀와 촉각이라는 각각의 감각들을 살펴봤잖아요. 자, 이제 이 감각들이 하나로 합쳐졌을 때 과연 어떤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진짜 마법은요, 센서 하나하나에 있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함께 작동하는 방식, 바로 센서 퓨전에 있습니다. 소리를 듣는 청각 센서, 움직임을 보는 레이더, 쓰리디 공간을 인식하는 ToF 카메라, 이런 여러 센서들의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한꺼번에 모아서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거예요. 그럼 상황에 대한 거의 완벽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사실 이 기술은 이미 우리 생활 곳곳에 들어와 있어요. 스마트 티비가 우리가 자리를 비우면 알아서 영상을 멈췄다가 돌아오면 다시 틀어주잖아요. 스마트 에어컨은 방에 사람이 몇 명 있는지 세서 바람을 알아서 조절해주고요. 보안 카메라는 레이더가 진짜 움직임을 감지했을 때만 녹화를 시작하니까 쓸데없는 알람이 줄어들죠. 로봇 청소기가 집안 구석구석을 쓰리디로 스캔해서 장애물을 피하는 것도 다 이런 센서 퓨전 덕분입니다. 여러 감각이 함께 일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죠. 이 직관적 감지 기술의 꿈꾸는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기술이 우리 삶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마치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 것. 우리가 일일이 신경 쓰지 않아도 배경에서 조용히 그리고 완벽하게 우리를 위해 일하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거죠. 자, 이런 상상을 해보세요. 로봇이 손으로 만져서 말랑한 토마토랑 딱딱한 플라스틱 장난감의 차이를 느낄 수 있게 된다면 과연 또 어떤 것들이 가능해질까요? 이 기술이 가진 잠재력은 정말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의 기기들이 점점 더 인간과 같은 감각을 갖게 될 때 과연 우리와 기기들의 관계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이제 기계를 단순한 도구로만 볼 수 있을까요? 어쩌면 기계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 대한 정의까지 다시 생각해 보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정말 흥미로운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